안녕? 우린 공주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저희가 이제 요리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제가 담당하는 요리는 제육볶음이고요.
<laughs> 우리는요, 잘 들어.
아, 네, 계속.
저희는 유부초밥이에요.
와.
나는 스파게티.
어떤 스파게티 만드실 건가요?
크림 스파게티.
크림 스파게티 뭐가 들어가죠?
크림이랑 치즈요.
네. 아, 치즈도 들어가요? 알겠습니다. 지금 본격적으로 요리를 한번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와! 그 밥 필요하신 요리 있죠?
네, 저희는
일단은 이거 나눠놔서 버려주세요.
<laughs> 여러분, 잠시만요, 이게.
어머. <laughs>
어, <laughs> 제가 어, 뭐, 네.
아무것도 할 수 없어요, 이 밥으로. 어, 물, 물 좀 묻혀주세요.
버리세요, 빨리.
아!
해줘.
살림하는 쟈스민.
자스민이 이런 짓이나 하고 있다니.
혜림 씨 계속
멍청한 알라딘은 어디 있죠?
관종 혜림 씨 또 자기 찍어달라고 기웃거리시네요.
아니야.
와, 와, 와.
우와, 고기다.
칼로 고기가 잘 안 잘리더라고요. 그래서 가위로 잘라서. 그 이거는 저만의 제육볶음 팁인데, 제육볶음 하실 때 물 한 컵 정도랑 이제 고기를 넣고 고기 기계가 다 날아갈 때까지 물하고 수분하고 날아갈 때까지 볶아주면 더 맛,
네, 제가 이 카메라에 나오고 싶어 하시니까 많이 찍어드릴게요. 네, 카메라에 찍히고 싶으면 저는 어디 한번 찍어서 올려봐. 과연 누가 나올까? 대결! 나나 vs 공주! 과연 누가 나올까? 대결! 나나 vs 공주!
볶아주면 더 맛있습니다.
쟨 공주도 아닌데 쟤 나오면 자존심 상해.
내가 바로 와, 섹시하다.
<laughs> 와우, 와우, 와우.
<laughs> 야, 나나가 카메라 의식하고 있었는데 문 열어서 빠가 어땠어. 아, 역시 백설공주 손놀림 음식 많이 자주 하세요?
아, 당연하죠.
와우.
말모 말모.
말 시키지 말래요. 되게 귀찮아 보여. 아, 당연하죠. 혜림 씨는 평소에 요리 많이 하시나요, 집에서?
저요? 아, 평소에는 안 하는데 맘 잡고 하면은 진짜 다 맛있죠.
음. 아, 네, 알겠습니다. <laughs> 대체 어- 마음은 언제 잡으실 생각인가요? 마음 잡을 그 계획 있으세요?
어, 그님이 오면?
아, 네, 알겠습니다.
좀 전에 제가 만들어놨던 양념장을,
네. 와, 양념장 맛있어 보여요.
음, 양념장을 간을 안 봤어요. 저는 간을 잘 안 보거든요.
간을 안 봤대요.
양념장, 양념장을 이렇게 넣어요.
<laughs> 어떡해. 와우, 비주얼.
어머, 누가 불을 껐습니다.
뭐야 이거? 더 빛나, 불 끄니까. 와우.
제육볶음의 비주얼. 소리 들립니까?
대박, 대박.
지글지글.
아, 비주얼 장난 아니다.
네, 아직 밥이 안 돼서
남자친구 있, 남자친구 있어요?
아니야, 저 모쏠이어가지고.
<laughs> 제육볶음만 먹고 있는 차차님.
아, 음, 맛있다.
어때요? 맛있습니까?
그러면 우리 나나는 모쏠이라
네, 살짝
네.
뭐 도시락 같은 거 만들어준 적 없으니까
짠데
음, 진짜 나 짜게 먹는데 맛있다.
이게 너무 짜거든요. 그래서 살짝 이렇게 짜줘야 돼요.
어, 밥하고 먹으면 완전
진짜 맛있다.
이거 얘를 살짝
밥도둑이 따로 없죠.
아, 저기요, 그만 드세요.
짜갖고.
<laughs> 아니, 이거 저희 반찬인데 너무 많이 드시는 거 아니에요?
이제 한 번 먹었어요. 퐁당퐁당 면을 던지다.
노력한 일이.
세연공주네는 어우 너무 가까워요. 나나니 어우, 어.
네가 더 이뻐.
세연공주네 집 이거는 이런 이런 것도 예뻐요. 다 예뻐요.
네가 더 이뻐.
진짜 이랬는데 영상 내가 확인한다. 편집 안 돼 있기만 해봐.
언니, 근데 이거 시간 재고 있어요?
응?
몇 분?
느낌이지. 필, 필.
진짜로?
응. 나 많이 해 먹었잖아.
아, 그래?
응.
근데 왜 이걸 제가 혼자 만들고 있죠? 자, 맛있는 잔 먹어보겠습니다. 뭐.
저도 하나만 주시면 안 돼요?
아니 괜찮아. 아 잠깐만, 우리 고생하시는 피디님 한번. 피디님 드셔보세요. 드셔보세요.
아, 여기 사이즈가 안 네?
다들 맛보느라고.
나 먹으러.
죄송한데 여기 시식 코너예요, 시식 코너. 엄마의 마음으로 만든 아. 나의 유부초밥.
그래서 저거 햄버거 저거 빵 패티가 있었구나.
드디어 하나 완성.
너무 좋아. 나 저거 진짜 좋아.
아! 또 먹어?
아.
하나 완성하기 힘드네요. 아. 이거 되게 뚱뚱하게 만들었는데 홀쭉한 나나가 먹네. 아, 다음은 누가 올까?
이 정도 놔둘까?
다 동네 사람들 하나씩 먹어보라고.
아니면 이렇게 했는데도 배가 안, 배가 그 뭐야 안 차서 양이 모자라서 더
너무 잘 만든 듯. <laughs> 또 다가온다. 시식대들이 다가온다.
몇 개나 있어요 이거? 왜 이렇게 양이 적어?
관심 갖지 마세요.
아, 저 아까 하나 먹기로 했는데 너무 없어서 못 먹겠다.
너무 없어서 못 먹겠다?
응, 이거 터진 거 하나.
아니요, 저기요, 그만하세요 이제. 또 스틸 당했어. 또, 또, 또. 차차에게 꼭 그걸 알려주고 싶네요. 음식은 함께 먹을 때 맛있다는 걸.
여기 보세요. 네, 저희가 지금 음식을 다 만들었는데 음식 소개 먼저 간단히 하고 넘어갈게요. 오늘의 하이라이트.
정답 떡.
네, 오늘의 하이라이트!
정답 죽.
우와!
정답 뭐야?
무엇인가? 여기 가운데 있는 이것은
네. 여러분들 이거는 감히 제가 제가 표현을 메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유는 대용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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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성비 갑이고요.
아니, 먹을게요 이제.
그리고 만드는 방법은 그냥 인내심만.
오케이, 오케이.
한번 먹어보세요. 그게 이게
아니, 근데 이래도 맛은 진짜 맛있어요.
어떻게 보면 밀가루.
스파게티 늘어나는 모양이 조금 이상한데.
어? 정답 콩국수?
어.
그래요?
난 소정이 주는 줄 알았는데.
또 쓰던 거 주는 인성
뭐야?
은수야, 은수야, 은수야.
입 닦은 거 주니.
음, 너무 맛있어.
어휴, 어휴.
음, 끝.
야,
음.
눈을 좀 보여주고.
저 진짜 진짜 엄청 더워요 지금.
역시 벌칙은 벌칙이야.
진짜 벌칙이야 이거. 난 처음에 나나 귀엽, 아 텔레토비 귀엽다고 좋아했는데 음. 리얼 벌칙입니다.
바람이 안 통해요?
안 털어. 응.
아니 이게 은근 더울 것 같아, 얘 머리가.
이거 진짜 더워.
어.
열이 얼굴로 다 올라가니까.
응.
띵동.
우리 이거 치우기 하자.
음, 벌칙.
벌칙이야 이거?
어, 그래도 안 죽고 있어, 안 죽고 있어. 어, 잘한다, 잘한다. 아, 거기다 칼 갖다 대면 안 돼.